왜 영화 정보들을 다루는 채널들을 보다 보면은 종종 블록버스터라는 단어를 듣게 됩니다. 그 블록버스터 영화가 개봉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어를 쓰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블록버스터라는 말의 뿌리를 살펴보면요, 도시의 한 구역을 의미하는 블록이라는 단어와 터트리다라는 의미의 버스터가 합쳐진 단어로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폭탄을 가리키는 군사적 용어입니다. 블록버스터다 그러면은 한 구역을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엄청난 폭약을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블록버스터가 영화계로 들어와서는 어떻게 사용되냐면은 온 상영관을 한 영화로 폭격해가지고 다른 영화들이 살아남을 수 없게 만든다라는 단어로 이 의미로 사용되는 게 블록버스터입니다. 한 구역을 다 날려버릴 정도로 그런 강력한 폭탄이면은 폭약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 영화에 엄청난 제작비가 투입되고 특급 스타들이 총출동하며 전국 혹은 전 세계 수많은 상영관에서 동시에 개봉될 만큼 거대한 물량 공세와 마케팅이 총동원된다라는 의미가 바로 블록버스터인 겁니다. 단지 조금 히트한 영화가 아니라 개봉과 동시에 시장을 빠르게 점령하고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관객들을 끌어모으도록 기획된 영화, 이게 블록버스터라는 거죠. 이런 블록버스터 영화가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는 앞서 얘기해드린 대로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핵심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영화가 가지는 스펙타클함입니다. 스펙타클은 영화 속에서 관객의 시선을 압도하는 대규모이면서도 화려하고 웅장한 시각적 장면이나 연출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1950년대의 대표적인 블록버스터 영화 벤허 10개를 보면요, 그 동시대 영화 평균 제작비보다 10배가 넘는 제작비를 쏟아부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풍부한 재력으로 엄청난 시각 효과를 만들어내고 그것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스펙타클이 뭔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영화였던 거죠. 영화 10개에 보면요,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홍해 앞에 선 장면이 있어요. 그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하자 밤 하늘 아래 거센 바람이 불어오고 까맣게 보이던 바다가 갑자기 좌우로 갈라지면서 물벽이 우뚝 서고 그 가운데로 마른 땅이 드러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양옆에는 벽처럼 선 바닷물이 출렁이고 사람들은 두려움과 기대 속에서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화면 가득 펼쳐진 그 장면은요, 1950년대 동시대 다른 영화에서는 구현해낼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광경이었습니다. 1950년대에 십계를 영화관에서 직접 본 사람들이 영화를 보고 나와서는 충격과 경외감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했다라고 말할 정도로 십계는 성경에 기록된 기적을 눈 앞에서 직접 보는 듯한 강력한 스펙타클을 선사했습니다. 벤허 역시 마찬가지이죠. 거기 절정 부분에 어떤 장면이 있냐면은 전차 경주 장면이 있는데요. 넓은 경기장에 수만 명, 수십만 명의 관중들이 가득 둘러앉아 있고 모래먼지가 자욱한 트랙 위로 말이 끄는 전차들이 굉음과 함께 질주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전차 바퀴가 부딪혀가지고 서로서로 부딪혀서 산산이 부서지고 말과 사람이 뒤엉켜서 나뒹구는 가운데 주인공의 전차는 넘어질 듯 넘어지지 않을 듯 끝까지 중심을 잃지 않고 결승선으로 끝까지 나아갑니다. 거대한 경기장의 규모, 실제 수많은 엑스트라와 세트가 만들어내는 무게감. 그때는 컴퓨터 그래픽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건물을 짓고 사람들을 채워 넣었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엑스트라와 세트가 만들어내는 무게감, 화면을 가득 채우는 속도감과 긴장감이 합쳐져 가지고 관객들이 자신도 모르게 손에 힘을 주고 숨도 쉬지 못했다라고 관람평을 남겼다라고 하죠. 이처럼 영화적인 상상력을 최대로 끌어올려 가지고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그리던 장면을 실제 눈으로 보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스펙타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엄청난 연출을 눈앞에 연출해낸 블록버스터 영화들을 볼 때 단순히 재미있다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잠시 다른 세계에 다녀온 것만 같은 희열과 놀라움을 느끼곤 합니다. 만일 기적을 눈앞에서 본다면, 내가 직접 눈앞에서 기적을 본다면 이런 게 바로 기적일 거야 하는 생각을 들게 하죠. 놀라운 것은요, 이런 스펙타클을 영화나 상상이 담는 그런 것에만 두는 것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직접적으로 구현해내고 그것뿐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지속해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66권의 책을 통해서 증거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누구이실까요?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멋지고 대단하신 분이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스펙타클은요, 창세기를 펼쳐서 1장 1절을 읽는 순간부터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유고 뭐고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엄청난 규모의 물량 공세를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다. 그것 하나만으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 가운데 제대로 선포해 내셨죠. 그뿐인가요? 바다를 가르시고 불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백성들을 인도해 내시고 태양을 멈추고 성을 무너뜨리시며 누구도 비길 수 없는 놀라움을 보이신 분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든 놀라움 중에서 가장 독보적으로 우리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장 놀라운 뛰어난 사건은요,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스스로 임재하신 일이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신 일이었죠. 이 사건은 하나님이 보이신 사랑의 정점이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졌기에 그 무엇보다 스펙타클한 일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부터도 굉장히 신비로웠잖아요. 양틈에 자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주께서 오셨다라고 알려주었고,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나타나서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라고 노래를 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 땅에 어느 누가, 이 땅에 있는 어느 누가 이런 찬양을 받을 수 있겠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식으로 노래를 했습니다. 동방에 있던 박사들도 별을 보고 수천 킬로는 되는 그 먼 거리를 한 달간 여행을 하면서 베들레헴에 찾아왔습니다. 그 누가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이런 여행을 감당할 수 있었겠어요? 이 고된 여행에서도 동방 박사들은 이 놀라운 광경을 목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내어놓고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아기 예수께서 성전에 처음 들어가신 때에도 시므온이라는 노파가 예수님 앞에 서서 감격에 막 터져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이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살아남았던 이유, 내가 이렇게 늙을 때까지 살아남았던 이유를 내가 여기서 찾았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이 놀라운 일에 대한 스펙타클을 그는 진심으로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그리고 그 정점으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일, 이것은 정말로 대단한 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은 요한복음 1장 9절에서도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예수께서, 그 말씀께서 이 땅 가운데로 오셨다. 그것이 진짜로 있었던 일이었다. 누구도 믿지 못하겠지만 그 말씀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셨다라고 놀라운 고백을 보이고 있죠. 단지 영웅의 운명을 지닌 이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은요, 시간을 뛰어넘고 물리적인 법칙을 거스르는 여태까지는 없었던 엄청난 무언가가 지금까지는 단 한 번도 없었던 방식으로 세상의 질서를 끊고 들어와서 새로운 물결을 만들어낸 사건입니다.
몇 년 전에 청년들과 젊은이들에게 유행했던 찬양이 있는데요. 그것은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일을 그들이 뭐라고 표현을 하는 거냐면은 시간을 뚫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을 흐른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거스르거나 인간의 힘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시간이라는 것은 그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적절히 잘 대처하는 게 우리의 최선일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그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놀라운 일들을 과거에서부터 지금 미래까지 행하고 계시니 실로 엄청난 스펙타클이라고 표현한 찬양인 거죠. 형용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이 이 땅 가운데 도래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은요, 시간을 뚫고 물리 법칙을 부수고 죽음을 꺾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의 인간이라는 존재에게 영원을 꿈꾸고 소망하는 일이 가득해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 바로 성육신 사건인 거죠. 인간에게 있어서 이것보다 더 스펙타클한 일이 있었을까요? 아마 이 일 외에는 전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오신 사건이 이렇게 매우 스펙타클하고 평범에서 벗어난 일인 것은 맞는데 오늘 저는 다른 시선으로 스펙타클을 설명하고 싶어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기적이라고 한다면은 어떤 것을 생각하게 되나요? 기적이다 하면은 자연 법칙을 거스르는 엄청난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자 겨우 5개의 빵과 두 마리의 물고기밖에 없었는데 그 빵과 물고기만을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을 먹이는 엄청난 일이 일어나잖아요. 이 5개의 빵과 2개의 물고기가 엄청난 수로 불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보고 소망하는 기적은 이런 종류이죠. 유한한 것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 무한하게 변화되는 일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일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이나 스펙타클하고는 결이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일은 유한이 엄청나게 커져서 무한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무한이 그 엄청나게 방대하는 것이 한 점으로 수렴하는 일과 같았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창조 영역에, 지구에, 그리고 한 육신에 담기게 되는 거예요. 왜 대학원생들이 농담으로 하는 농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정답이 이겁니다. 교수님이 대학원생한테 명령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교들이, 그 대학원생들이 교수님 말 잘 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말도 안 되는 말을 시켜도 그걸 들어야 된다라는 농으로 하는 말입니다. 장조교야 가서 코끼리 좀 냉장고에 넣어놔라. 그러면은 넣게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든.
워낙 이게 뭐 될까 하는 농담을 하다, 일을 하다 자주 해야 되다 보니까 대학원생들은 그런 농담을 한다고 하는데, 만일 뭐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다? 뭐 그 부피 차이가 엄청나게 말이 안 되잖아요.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일 겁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아들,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한 육신 안에 담는다. 이 개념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구의 모든 바다를 한 컵 안에 담을 수 없듯이 무한대가 한 점에 수렴된다라는 것은요, 마치 산이 들리고 바다가 막 들썩들썩 거리는 것만큼 그것보다 더 엄청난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한 내 구주께서 직접 선택하여 유한한 점이 되시는 기적을 스스로에게 바라신 일이 바로 우리 예수께서 이곳에 오신 일, 성육신하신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무한하신 하나님께서요, 유한한 육신에 수렴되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뭘 하신다라는 거냐면은 위대한 사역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육신에 가두셨고 스스로를 가두셨고 스스로 유한한 모습으로 유한한 곳에 오셨는데 그분께서 하시는 사역은 결코 작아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곳 가운데 작아지셨는데 그분이 하시는 일은 작아지지 않더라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은 세상의 흐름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육체는 결국 사망하는 게 흐름이잖아요. 인간이 시간을 막거나 되돌릴 수 없듯이 사망도 절대 이겨낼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것이 진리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으로 사망을 이겨내시고 그 사망의 흐름을 꺾어서 다시 되돌려 두셨습니다. 어떤 상황에서요? 하나님의 우편에 계셨을 때가 아니라 육신을 입어서 이 땅 가운데에서 가장 작아지셨을 때, 그 작아지셨을 때에도 이 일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앞서 살폈듯이 인간의 스펙타클, 인간이 생각하는 기적과 구원은요, 산이 뒤엎어지고 바다를 날뛰게 하는 그런 일들입니다. 무언가 내 삶의 평범함을 뛰어넘어서 특별한 상황, 범상치 않은 일들을 겪게 될 때 우리는 스펙타클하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가장 큰 기적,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요, 평범이 특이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특이가 평범으로 내려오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자여, 나의 멍에를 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멍에를 벗어던지고 자유롭게 되는 것을 기적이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오히려 예수님의 멍에를 너가 더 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그 멍에를 맬 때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인간은 쉼을 얻기 위해서 내 어깨 위에 멍에를 없애주세요. 제발 예수님, 하나님 너무나 무겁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망하고 기도를 하지만 예수님은 반대를 말하시는 거죠. 멍에를 메고 작아지고 스스로 갇히라, 가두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게 매고 작아지고 갇힐 때 오히려 진정한 쉼이 우리에게 부여되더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이 진짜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바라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이 말하는 스펙타클을 우리가 꿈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무언가가 빵 터지고 내 삶이 크게 바뀌고 어제와 오늘이 극단적으로 다른 무언가를 꿈꾸는 것이 인간이 생각하는 기적이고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인간의 바람이고 초신자가 바라는 기도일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의 기적은요, 우리가 오늘 나누고 있는 것처럼 무한대가 점으로 집약되는 일입니다. 예수께서는 그 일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나라를 효과적으로 정하셨고 죽음을 이겨내시는 놀라운 사역들을 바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사랑하여 그 말씀 따르기를 자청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내 삶의 스펙타클한 변화를 갈구하기보다 내 삶 그 자체에서 이 보잘것없고 부족해 보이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을 따라 내 자신을 치고 꺾으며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추어 새롭게 변화하는 다른 의미의 기적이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해야 되는 기적이 아닐까요? 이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후서 12장 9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해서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울이 몸에 병이 있어가지고 사역을 효과적으로 잘하지 못하는 것 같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 제 몸에 가시들이 있습니다. 이 가시들 때문에 제가 여러 사람들을 놀라게 하기도 하고 제 사역에 여러 가지 불편함을 겪기도 했습니다. 주님, 더 좋게 사역하기 위해서, 더 잘 사역하기 위해서 이를 제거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린 거죠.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이건 거예요. 약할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약한 그 상태에서도 충분히 강하게 은혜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고백을 우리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아무것도 아니고 세상에 그 누구도 나라는 존재가 여기 구로구에 사는지도 모를 텐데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바울이 아닙니다. 저는 베드로가 아니에요. 저는 단지 작은 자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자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런 작은 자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그 마음을 변화시켜 구원의 문을 여시사 하나님의 나라라는 위대한 사명을 받들어 꿈꾸게 하시고 그 위대한 꿈이 반드시 일어나실 거라는 소망을 이 작은 마음 가운데, 이 조그만 정말 치졸하고 부족한 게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런 치졸하고 부족한 내 삶 가운데에 담게 하셨다라는 그 자체가 얼마나 큰 기적이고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자이지만 내 속에 가득 찬 하나님의 꿈만은 결코 작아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비전을 품어서 세상을 감당하지 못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것. 하나님을 믿는 순간 내 삶에는 극적인 변화가 없지만 내 소망의 질과 크기와 양이 극적으로 변화되어서 약한 나로 강한 삶을 살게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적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 모든 명문의 가족들에게 이 믿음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크리스마스, 하늘의 초월자 예수님께서요, 유한을 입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저 넓은 바다를 작은 잔 안에 담는 것과 같은 기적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신 모습이었죠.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하셨습니다. 초월을 바라는 세상의 스펙타클이 아니라 초월을 육신 안에 가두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스펙타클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래요. 내가 작아서, 내가 힘이 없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서 큰 일을 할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유한에 가두신 그 상태에서도 위대한 사역들을 하셨습니다. 도리어 이 죄인이 씻을 수 없는, 이 씻을 수 없는 죄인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맞춰가는 게 기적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작지만 결코 작은 꿈을 가진 이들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큰 사랑과 소망을 작은 육신에 품게 하신 하나님을 믿고 약할 때 강하게, 작을 때 크게, 멍에를 맬 때 오히려 쉼을 얻는 그런 우리의 삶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